준비! 야, 이
어우, 야, 근데 이거 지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걸어다니는 핵단추 미키광수입니다. 자, 코빅 폐지후 제주도 여행 삼 일차. 왜 터지는 거죠?
아 그냥 일 편, 이 편, 삼 편 오프닝이 코빅 폐지후가 왜 이렇게 웃기?
너무 막 우울에 빠지는 것보다는 유쾌하게 하는 게 낫다고.
아,
그리고 더 잘 되는 사람이 또 나올 수 있다니까요, 진짜.
지금 일단 기름이 없어요. 억류는 앵꼬가 나서 멈추면 엔진에 엄청 안 좋아요.
기름을 넣으면. 예. 아, 그러면 이거 뭐 그 어저께 낚시 고도리 잡은 형님 차니까.
배터리 가게 하고 또 각은 나오지.
예, 예. 지금 진짜 앵꾸야.
아예 없어. 지금 저희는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성산 바로 밑에.
어, 이거는 진짜 그 현지인만 알 수 있는 거, 토박이.
그렇죠, 그렇죠. 이 길로 가라고 내비에도 없는 주소를 가르쳐줬어요.
아, 진짜 제주도 토박이만 알 수 있는 스노클링 포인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그 내장탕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갔잖아요.
웨이팅.
거기 말고 그때 우리가 옛날에 갔던데 거기는 손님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어, 그래서 지금 글로 가려고.
나는 근데 솔직히 거기가 더 맛있었어, 내 기준에서는.
음.
아, 너는 짜여진 것만 하다가 이렇게 프리 유튜브 찍으니까 어때?
아니 뭐 노는 거 같지 뭐.
아, 진짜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대본 있다가 없으면 굉장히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근데 나는 반대로 대본이 있으면 불안해하거든. <laughs>
그러니까 우리 거 촬영하는데 불 그냥 나는 대본 안 봤다 아예.
아, 왜요?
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대본으로 짜서 줬는데 대본을 안 봤어.
어차피 끊어서 갈 거지.
어.
단기 암기력이 좋아서 그거 다 뭐 그래도 문제없이 소화했잖아요.
어, 노하우가 있어.
어. 아, 다행이다. 나는 알뜰 주유소 오면 기분이 좋더라고. 알뜰한 것 같아서 진짜. 왠지 쌀 것 같아 이거.
통이 이쪽인데. 아, 저기구나. 되겠다. 좀 짧겠다. 이쪽에서.
아니 왜 휘발유를 들어?
아니 아니, 끝만 대본 거야.
어. 이동?
옆에서 되게.
아, 주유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주차를 해버렸네 이거.
어, 이런 스타일이 진짜 소화하기가 힘든 건데.
네, 요런 거 아직 스무 벌 더 있어요. 가방. 어허이 참나.
근데 주유를 하는 게 지금 뭐 왜 이렇게 찍고 어떤 컨텐츠가 된다는 건지.
어. 어. 형 컨텐츠에서는 기름 넣는 거 이런 거 무조건 싹 다 날리는 거죠.
특별히 재밌는 게 없으면은 주유를 넣는 걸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은 잘 안 하죠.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갑자기 멈춰.
어? 왜 멈췄지? 아니, 다시 이걸 눌러봐. 얼마치 넣었는데 경유를?
풀 만땅. 근데 가다 먹 넣다 멈췄어.
삼천 원이요?
야, 이거 요거도 먹겠는데? 삼천 원 넣으면.
가득.
왜 안 되는 거지? 나 기름, 기름 이렇게 못 넣는 사람 처음 봤는데.
아, 또 이게 찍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기네요. 컨텐츠 거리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무조건 찍어야 된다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주유소를 간다 그러면은 차에서 오빠 이제 우리 세우고 넣자 이제 이러면은 남자가 그 말을 듣고 이제 바지를 벗었는데 아, 주유소 가서 차 세우고 넣자고 이런 식의 이제 개가 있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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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식의 개그, 개그가 있어야지 나가는.
예. 근데 아무 없이 그냥 찍다 보니까 기름이 삼천 원 들어가고 이런 또 상황이.
지금 거의 십만 원치 들어갔네.
어야.
오케이, 됐다. 어, 기억난다.
맞지 맞지 맞지.
어. 저 내장탕 두 개. 예.
오케이, 잠깐만. 이야, 음.
해장국 두 개니까.
감사합니다. 이야, 또 많네.
네, 맛있게 드세요. 날계란에 와사비장 저기 비치되어 있습니다.
밥을 말 수가 없어. 양이, 그 고기가 너무 많아서.
와, 맵다. 지금 엄청 못 먹었어.
아까 밥 먹었던 데랑 이게 지금 밥 먹었던 데가 지금 여기.
어.
어, 스노쿨링 장비 빌린 데가 옆, 옆 건물이야, 옆 건물.
아다리가 맞으려니까 이렇게 맞아버리네.
그러니까 맛있는 것 같아, 확실히 저기가. 곱의 양이라던가 양의 양이 저기가 훨씬 많아.
어.
뭐 안 기다려도 되고.
맞 너무 좋다. 그렇지. 커피는 우리는 무조건 양만 거.
어, 양 많고 싼 거.
형. 네. 그래. 어. 아.
음.
스노클 세 개 챙겨놨거든요, 마스크랑.
아, 네네.
그래갖고
혹시 뭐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물놀이 할 수 있는 게 있...
야, 강아지구만.
들어가시면은 바로 아, 가끔이요.
물어요? 어우.
안 물어요?
네.
완전 착해요. 만져달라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있네. 얘가 바다 수영 미친 듯이 잘해요.
아, 그래요?
네, 엄청 잘 놀아요, 바다에. 너 신났다.
아.
너 좋겠다.
유튜브 촬영하시는 거예요?
까꿍.
얘가 성산에서 수영 제일 잘해요.
물개구만, 물개야.
아, 물만 먹으면 미쳐요, 거의. 가자.
아는 거죠, 자기도.
알죠. 지가 물고 가자. 안 끌고 가려고. 가. 바다로 가.
어, 자기가 끌고 가.
바다로 가. 가, 가. 얘 가는 대로 가면 수영하는 데. 가.
아, 이거 뭐 거의 동물농장에 나와야 되는 강아지인데, 이거.
얘 몇 번 전화 왔었어요.
아, 진짜로요?
더블 차. 수도. 제가 데리고 가는 게 아니고 얘가 데리고 가잖아요.
와. 야, 죽이네, 진짜. 아니, 성산일출봉 view에서 스킨스쿠버를 한다. 여기 포인트는 일반 사람들이 잘 알 수 있어요?
어, 모릅니다, 거기.
아,
거의 모르죠. 여기 성산일출봉 바로 밑에 있는 수마포라는 해변이거든요.
예.
여기 사람들 잘 안 와요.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사람들 엄청 많이 와버리면 어떡하죠?
아, 뭐 많이 오면 좋죠. 뭐.
아, 장사가 잘 되시니까.
<laughs> 많이 오면 많이 놀러 오면 좋죠.
오케이.
이쪽 해변이 그냥 해변이에요.
예.
여기서 그냥 노시면 돼요. 이쪽에서.
어.
일로 와. 저 입수?
지금 바로 입수예요? 뛰어 들어가요?
입수!
와.
여기 높, 거의 높지? 아니야? 별로 똑같아.
어.
서.
준비! 야, 이 <laughs>
와, 대박이다.
버블 출수! 출수!
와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출수! 나와!
와, 스스로 나오네.
그렇지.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낙법을 배워가지고.
여기 많이 미끄러워, 이 때문에.
예.
버블 입수!
와, 대박이네, 대박이야.
저 뭐 주워 오는 거야?
잠깐만. 야, 엄청 착하다, 너. 와, 쓰레기를 주워오네. 오, 이거, 이거, 이거. 입수! 점프! 아이고야. 미키광수 티비에서 이제 동물농장까지 섭렵을 해버리네, 지금. 올라올 수 있다라는데. 아까 올라왔어, 스스로. 물 튀는 거를 물라 그래, 자꾸 쟤는. 저게 걔한테 엄청나게 운동량이 어마어마하거든, 저게 진짜로. 어? 일로 와. 지금 못, 못 올라오는 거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일로, 일로. 올라와. 어. 아이고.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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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 났다, 씨. 놓쳐버렸네, 내가. 아씨. 오케이. 잘했어. 와, 아니, 수영을 진짜 좋아하네. 아니, 저건 개가 아니라 물개인데, 물개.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아.
<laughs> 그러니까 형은 아이디어 짤 시간에 나는 저분이 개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laughs> 딱 봐도 이거 유튜브 각 나와요, 안 나와요?
강아지. 어,
예.
버블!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아니, 절로 밖으로 나와.
버블, 버블!
일로 와. 수영 잘해요.
어.
한 두 시간 돼, 한겨울에도.
두 시간을 한다고요? 아, 그러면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네. 문어라든지 잡아올 가능성은 없는 거죠?
아, 이거 모르죠, 그거는 뭐.
어, 어, 제발 잡아와라.
야!
아, 버블 잘했어.
거기 또
또 들어가네. 또 들어가. 와. 따로 산책시킬 필요가 없겠네, 저 정도면.
이제, 이제 지, 지가 하고 싶으면 저 꼭대기로 올라가요, 일출봉. 지 혼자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꼭 혼자 내려오면 되는데 올라가서 관리란 잡혀갖고 우리가 데리러 올라가야 돼요.
예.
너무 싫어요.
거기가 리트리버죠, 골든 리트리버. 아니고 블랙 리트리버.
레브라도 리트리버.
레브라도 리트리버.
이제 마약 탐지나 이런 거. 근데 성격은 똑같은데 네. 생긴 것 따라서 직업이 바뀌어요.
와우.
다시.
이거 뭐 씨발 생선이야? 어? 생선.
이게 아닌데 도망가자.
야, 대박이다 진짜.
야, 야,
맨손으로 잡았어.
자연빵으로 손으로 물고기 때려잡는 게 이게 백날 아이디어 짜는 것보다 낫네요.
아, 이게 낫지.
어우, 야, 근데 이거 지금
야, 컵이. 야, 이거 썩.
어,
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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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썩은 내 난다, 썩은 내 나. 와. 야, 벌써 돌아왔네. 그렇게 놀다가. 그 맨손으로 제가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게 가능한 건가요?
미키 광수님이 잡았다면 잡은 거죠. 제 얼굴 나오는 거 아니에요 혹시?
예.
하나, 둘.
자, 지금 가는 곳은 어디죠?
가이드 해줬던 용우 형님 어머님 댁입니다.
그니까.
세화 최고의 흑돼지 맛집.
예.
네, 세화 최고의 흑돼지 맛집.
아니, 어저께 갈라 그랬는데 어머니 집은 일찍 문을 닫는다 그래가지고 갈 수가 없었어요, 진짜.
네.
얼마나 맛있는지.
저희가 냉정하게 평가할게요.
예. 근데 어머님이 이때까지 장사할 정도면 그래도 맛있었으니까.
제가 검색을 좀 해봤는데 돼지 생갈비가 맛있다고 하네요.
예. 아, 어.
근데 제주도 사람은 흑돼지를 많이 안 먹는데요. 오히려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 흑돼지를 먹고.
예. 어. 아, 여기 또 어르신들 있는 거 보니까 로컬 맛집이네.
그러니까 이게 어.
와. 생갈비 두 개 먹고 맛 보고 흑돼지든.
어.
이게 원래 이렇게 주는 건가?
제주산이 아니라서 양을 많이 줘.
제주산이 아니라서 많이 준다고? 아.
써있어요. 칠레산이라고.
어.
아예 저기.
아.
제주산은 오겹살, 흑돼지.
아.
제주산을 드시려면 흑돼지 오겹살을 드셔야 돼요.
아, 오케이.
근데 이거 이 인분이 이거 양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거 물리면 안 되나? 제주 오겹살로 바꿔도 돼요.
일 인분 주세요. 그럼 오겹살.
예, 저희가 그래도 제주 흑돼지를 먹으러 왔는데 제주도에서 칠레산을 먹을 수는 없잖아.
네, 갑자기 왜 너무 많이 나오길래 갑자기 물어보니까.
지글지글 보글보글 짝짝짝. 어. 야. 두꺼운 걸 좋아해요? 얇은 걸 좋아해요?
나는 두꺼운 거.
음. 우와. 마지막 맛.
자, 고기 이제 드시면 됩니다.
음. 찍어서 다시 여기 찍어서.
와. 또 언제? 아, 음.
근데 사람 많아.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이게 진짜 멜젓이랑 먹는 거지. 진짜 멜젓. 까니까. 빨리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먹고.
추워 먹으세요. 추워 먹으세요.
쭉 빨아 당길 수 있어요? 아, 소식자다.
내, 내가 하다 먹방이네.
그러니까 소식자야, 소식자.
주제 느낌이네.
<laughs> 야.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우, 잘 먹었다. 자, 제주도 여행 마지막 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기승전결이 있네 그래도.
네, 기승전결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미디 프로는 폐지되지만 코미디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코미디언이니까 어디서든 어느 자리에서든 재밌는 콘텐츠 만들어야죠.
네.
코미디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미키광수 티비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 저 어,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연남 갱스타.